자리 앉아야 되는데. 어, 안 앉은 사람이 있네.
이준아, 하겸아, 뒤로 오자.
자, 이제 여기서 앉아주세요. 친구들 기차놀이 잘했어요? 안 했어요. 맞아요. 우리 엄청 잘 빨리 달릴 수 있지? 우리는 완전 에스알티야.
케이티엑스예요.
자, 친구들 이제 예배 시간이 되었어요. 이준아, 우리 자리에 바르게 앉아볼까?
사랑하는 이준이, 여기는 앉을 수 없어요. 여기까지 가능해요. 어.
자, 친구들 예배 시작하기 전에 뭐 하죠? 우리 맞아요. 사도신경이에요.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찬양해요.
예, 일어나자. 후!
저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해요.
어제처럼 찬양할 수 있는지 보겠어. 어제처럼 찬양할 수 있는지.
신나게,
가야지.
안 들어가고 찬양하고.
하나, 둘, 셋, 넷.
어두운 이 세상 밝히는 빛 예수님, 나에게 생명의 빛 주신 분 예수님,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오, 잘하는데 이제? 우리 목소리도 크게 하자.
어두운 이 세상 밝히는 빛 예수님, 나에게 생명의 빛 주신 분 예수님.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우리 달려가요 빛을 따라 세상의 빛 예수님 비추시네.
잘했어요.
오, 잘하는데 이제? 저 마지막이야. 더 보겠어. 아니, 한 번 더 있어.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왜요?
허리가 네. 갑자기 뚝 했어요.
어머, 조심하세요.
다들 조심해야 괜찮으신가요?
오, 선생님 살살. 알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이거 뛰어야 되는데 이거.
손만 움직여, 손만.
가자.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다 잘하네 이제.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영찬이 어디가?
아,
영찬이 어디가?
자, 다음 찾아갈게요.
신나게 해요.
어, 옆에 친구랑 하는 건가 봐, 이번에.
자, 친구들 서로 함께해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나눠요, 나눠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전해요, 전해요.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가득 안고 친구에게 나눠요. 사랑해. 두 팔 벌려 예수님 마음 가득 안고 친구에게 전해요.
옆에 사람이랑
축복해.
잘했어.
잘했어.
한 번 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나눠요, 나눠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마음 전해요, 전해요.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가득 안고 친구에게 나눠요. 사랑해. 두 팔 벌려 예수님 마음 가득 안고 친구에게 전해요. 축복해. 두 팔 벌려 예수님 사랑 가득 안고 친구에게 나눠요. 사랑해. 두 팔 벌려 예수님 마음 가득 안고 친구에게 전해요.
박수.
축복해.
자, 친구들 이제 자리에 앉을까요?
오늘 예배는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 않아요. 사랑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느낄 수 있지요. 성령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느낄 수 있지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요.
자, 김정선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기도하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헉, 눈, 눈 안 감은 친구 있어? 어, 주빈이 눈 감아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또 이렇게 좋은 하루 허락하셔서 주님 이렇게 주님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여름 성경학교 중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라는 주제로 우리 친구들 열심히 성경학교 임하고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경학교 함께하여 주셔서 늘 함께 우리 친구들 함께 어, 귀한 말씀 중에 주님 역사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 중에 또 다른 데 신경 쓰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도 주시고 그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여름 성경학교 다음 주도 한 주 남았으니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빠지는 친구 한 명도 없이 모두 참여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늘 살아갈 때 주님께서 항상 함께 사, 살아간다는 그 마음을 갖고 또 주님께서 항상 지켜주시다는 그 든든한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든든한 마음을 갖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주님, 또 오늘 목사님 말씀 전할 때에 우리 친구들이 정말 귀 쫑긋 세우고 다른 짓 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지금은 처음 시간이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해볼게요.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다시 한번 인사해볼 건데 저 표정이 되게 무서워요. 이런 표정으로 인사하면 안 되겠죠? 어떻게 인사해야 될까요? 하나, 웃으면서 우리 같이 인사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우리 지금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해서 여름 성경학교를 하고 있어요. 여름 성경학교의 제목이 뭐냐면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입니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시작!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맞아요. 오늘 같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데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일까 우리 같이 나누고 있어요. 첫 번째, 예수님은 무슨 떡이라고 그랬더라?
맞았어. 너무 잘 맞췄어요. 예수님은 무슨 떡이에요? 꿀떡이에요? 예수님은 콩떡이에요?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살려주시는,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생명의 떡이에요. 또 예수님은 어떤 목자예요? 예수님은 삯꾼 목자라고 그랬어요? 선한 목자라고 그랬어요? 선한 목자는 양을 기를 때 늑대가 오면 나 살려라 하고 도망가는 사람이 선한 목자랬나요? 어떻게 하는 게 선한 목자였죠? 맞아요. 네가 지금 내 양을 건드려? 양을 살리겠어. 내 목숨을 바쳐서 양을 살리겠어. 저리 가! 하고 자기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양들을 보호하는 게 어떤 목자요? 그래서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요? 삯꾼 목자라고요? 맞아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세요. 예수님이 목자고 양은 그럼 누굴까? 양은 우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나눴어요. 오늘은 오늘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볼 건데, 예수님은요 세상의 빛이시래요. 자, 따라 읽어볼게요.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
어, 우리 친구들 어제랑 조금 목소리 톤이 달라진 것 같아요. 우리 좀 더 힘차게, 큰 목소리보다는 힘차게 해볼게요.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 우와, 너무 잘했어요. 오늘 주빈이 되게 잘하네. 잘하고 있어요. 자, 세상에 어둠이라고요? 어둠이에요? 맞아요. 빛이신 예수님이에요. 자, 여기 보면 오리가 있어요. 어, 오리가 다 똑같아요? 어, 어, 어떻게 달라요?
엄마 오리, 새끼 오리.
맞아. 키가 작은 오리가 있고요. 키가 큰 오리가 있어요. 어떤 오리일까요? 아, 맞아요. 엄마 오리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 새끼, 새끼 오리들, 이 엄마 오리의 자식들은 누굴 따라가요? 엄마를 따라가야 돼요. 만약에 엄마를 따라가지 않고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막 여기 갔다가 어 저기도 뭐지? 하고 막 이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 엄마를 잃어버려요. 그러면 그 자리에 앉아서 아, 어디 갔어요? 우리 백화점 갔을 때도 놀이공원 갔을 때도 엄마 손 꼭 붙잡고 아빠 손 꼭 붙잡고 안 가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가 이 길을 잃어버릴 수 있죠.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 손을 꼭 붙잡고 아빠 손을 꼭 붙잡고 이렇게 걸어가야겠죠. 우리 오리가 어딜 가든지 물길로 갔을 때도 물길로 엄마를 따라가고 이렇게 흙길로 갔을 때도 흙길을 따라가는 우리 오리처럼 우리 친구들도 누구를 따라가야 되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같이 긴데 읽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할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아주 잘하고 있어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하나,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고요. 우리는 그러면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된대요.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눠볼 거예요. 자, 함께 힘, 힘, 어, 큰 목소리를 힘차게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라. 누굴 따라요? 맞아요. 예수님을 따르래요. 자, 우리 보면 사람들이 막 즐겁게 막 춤추고 놀고 있어요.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 예수님이 돌아와서 기분이 좋을까? 근데 예수님이 아직 보이진 않는데 지금 이, 이 날은요, 어떤 초막절이라는 절기예요. 초막절. 무슨 절? 무슨 절? 초막절. 우리나라에 추석이 있고요, 설날이 있어요. 그때만 우리가 맛있는 거 먹고 막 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초막절이라는 절기 때요, 막 기뻐하면서 뭘 하냐면요, 어떤 날을 기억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구출해냈을 때를 기억해요. 자, 이집트에서 사람들이 구출을 당했어요. 그래서 사막을 걸어가요. 근데 여러분, 사막은 사막은 우리 여기 보면은 조명 같은 게 있어요, 사막에? 이런 형광등이 사막에 있어요? 헉, 없어요. 그래서 밤이 찾아오면 어떻게 돼요? 추워지기도 하고 밤이 되면 어떻게 돼요? 깜깜해서 앞이 안 보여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했냐면요, 이렇게 인도했어요. 우와, 방금 어두웠는데, 방금 어두웠는데 뭐가 생겼어요? 우와, 불로 기둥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막에는 어두울 때 사람이 막 엄청 추워가지고 추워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불을 보내셔서 사람들 따뜻하게 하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어, 어두워, 보이지 않아서 어딜 가야 될지 몰라 할 때 이렇게 불기둥을 보내셔서 이 어두운 길을 샥 밝혀서 자, 나를 따라와 하면서 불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이끌어 주셨어요. 초막절은 그때를 기억하면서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지 하고 기억하면서 즐거워하는 날이 무슨 절? 초막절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즐겁게 하고 있어요. 놀고 있어요. 불, 불, 그때 당시에 불길을 기억하면서 초막절을 기뻐하면서 그렇게 즐기고 있어요. 자, 빛은요, 우리가 있는 곳을 비춰줘요. 어두울 때 손전등을 비치면 우리가 길을 걸어갈 수 있듯이 빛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알려줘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사람들에게. 얘들아, 얘들아, 여러분, 여러분, 저는 세상의 빛이에요. 다시 예수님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세상의 빛이에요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여러분, 빛은요, 어두울 때, 어두울 때 그 길을 촥 하고 밝혀줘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세상의 빛이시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린이집을 가고 유치원을 가고 센터를 가고 집에 있고 학원에 가고 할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알려주셨냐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뭘 통해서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너는 이렇게 살아가야 돼, 너는 이렇게 따라가야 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다 함께 외쳐볼게요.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라. 자, 우리 어둠을 따라가야 돼요? 빛을 따라가야 돼요? 빛을 따라가야 돼요. 근데 빛은 누구래요? 예수님이래요. 아까 오리가, 오리 새끼들이 엄마를 따라가야 되는 것처럼 엄마가 아니라 다른 걸 따라가면 길을 잃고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것처럼 우리는 어둠을 갔을 때요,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을 따라 살아갈 때요, 우리는 슬퍼하고 외롭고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면요, 우리 안에 빛, 빛이 나는 것처럼 행복하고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누구 따라갈 거예요? 저 따라갈 거예요? 예수님 따라갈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저도 예수님 따라가요. 자, 그러면 우리 모두 누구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목사님도 예수님 따라가고. 자, 여러분 기찻길, 기찻길 보여요? 자, 기차가 하나예요? 여러 개가 붙어 있어요? 여러 개가 붙어 있는데 그 맨 앞에 있는, 맨 앞에 있는 요거를 다 따라가야 돼요. 그리고 이 선로를 벗어나면 기차가 갈 수 있어요? 바퀴가 있는데 못 가? 맞아요. 바퀴가 있어도 이 선로를 벗어나면 갈 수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 맨 앞에, 이 맨 앞에 있는, 맨 앞에 있는 요 머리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 그대로 우리 모두와 같이 따라가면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따라갈 거예요? 안 갈 건가 봐. 우리 친구들 예수님 따라갈 거예요? 네.
맞아요. 예수님은 복습해볼까요? 예수님은 무슨 떡? 예수님은 무슨 떡? 예수님은 무슨 목자? 선한 목자. 어떤 목자요? 선한 목자. 예수님은 세상에 뭐예요? 빛이세요. 세상에 뭐예요? 빛이세요. 우리 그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와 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찬양 큰 목소리로 합시다. 지금 내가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할 거예요. 목사님이 지금 보는 것처럼 다리가 조금 아파가지고 목사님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은 무릎 꿇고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두 손 모으고 우리 무릎 꿇고 기도해 보자. 아, 좋아요. 우리 친구들 무릎을 잘 꿇네. 잘했어요. 우리 무릎 꿇고 같이 기도해 보아요. 기도할게요. 아니, 아직 눈을 안 감은 친구들이 아직 있어요. 눈을 감아야 되는데? 아, 됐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우리의 길을 밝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신 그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고 예수님이 아닌 길들을 우리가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아이들 그렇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또 주님께 귀한 헌금 드렸습니다. 이 헌금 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들의 삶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잘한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주기도문 찬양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